독립정신. 사십일. 일아 전쟁의 근본 원인. 옛날부터 청나라 사람들은 무도하여 항상 외국인들을 해쳐서 흥단, 서로 사이가 벌어지는 시조나 단서을 자주 일으켰으므로 세상에서는 이를 통분하게 여기고 시비가 무수히 벌어져서 심지어 영토를 분할하고 국권을 없애버리자는 의론까지 있었다. 그런데 이때 이르러 십 개국의 대군이 북경을 점령하자
원문에는 십 개국으로 되어 있으나 당시 화란과 포르투갈은 참전하지 않았다고 한다. 교지자.
각국에서는 공론이 더욱 분분하여 아주 영토를 쪼개서 국권을 없애버려 이후에 다시 이런 폐단이 생기지 않게 하자고 하였는데 그때 형편으로는 청국이란 이름조차 더 이상 부지하기를 바랄 수 없을 듯하였다. 그런 중에도 더욱 염려된 것은 청국의 난리를 평정한 후에 열국의 군사들이 각각 점령하였던 좋은 토지를 무심히 내어놓고 물러갈 리가 만무할 듯한데 그런 중에서 피차간 기름진 고기를 다투다가 큰 전쟁이 열국 간에 생기는 날에는 동서양이 크게 요란해질 것이라고 하여
각국의 정치 대가들은 이 점을 깊이 염려하였다.
그런데 다행히도 각국의 후의로 청국의 영토를 손상시키지 말고 국권을 보존하게 하는 것이 일처리도 정대하고 각국 간의 시비도 없을 것이라고 하여 각국의 사신들이 북경에서 다시 화친조약을 의론하게 되었는데 경친왕이 광서 황자의 명을 받들고 강화사신이 되어 북경에 이르러 각국의 군사를 철수시킬 조약을 맺었다. 경친왕 이름은 혁광. 광서제 이십육 년
천구백 년에
팔 개국 연합군이 북경을 침략한 경자사변
경자사변
중에 경성에 남아 이홍장과 더불어 각국과의 화의를 추진하였다. 천구백삼 년에 군기대신이 됐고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 기간에 총리, 초대 총리 대신이 되어 경친왕 내각을 조직했다. 그 조약의 대략에 이르기를 일. 난리를 일으킨 모든 대신들은 사형에 처할 것이다. 이. 각국이 이 난리에서 입은 전후 손해를 합당하게 배상하여 물어줄 것이다. 삼. 각 지방에서 외국인들과 교회당과 교인들을 특별히 보호하여 다시 후환이 없게 할 것이다.
사. 천진 전체 땅을 국외지로 삼아 각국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땅으로 인가할 것이다. 오. 만주 전체 땅을 다 중립지로 만들어 각국 간에 이후 전쟁이 있더라도 그 지방은 병화가 미치지 않게 할 것이다. 육. 각국은 청국 각처의 통상 항구에 있는 외국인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하여 수비병을 두어 후환을 방비할 것이다. 이러한 조약을 맺고 정전을 한 후 배상금을 이억 원으로 정하여 여러 해에 나누어 물게 한 후 각국의 군사들은 북경에서 나와 천진으로 물러났는데 이는 곧 없어진 청국이 다시 생긴 것과 같으니 세상에 그 누군들 다행히로 여기지 않겠는가. 이것을 보면 각국이 청국을 대접한 것은 실로 뜻밖의 후의였다. 그 널어진 토지를 한 조각도 손상시키지 아니하고 전부 다 돌려보내고 배상을 또한 이렇듯 간략하게 정하여 갑오년, 일본에 갚았던 배상 액수에 비하면 겨우 반에 불과하니 이로써 본다면 각국이 다 청국을 해치고자 하는 악의가 없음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갑오년 청일전쟁
이때 각국이 서태후가 한 일을 통분하게 여겨 기어이 국권을 황제께 돌려보내고 청사에 간섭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옳다고 하는 의논 또한 많았으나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각국이 위력을 행사해야만 할 것이고 그리 되면 청국의 독립권에 손상이 간다고 하여 저희끼리 하도록 맡겨뒀다. 서태후가 환궁하여 외국인에게 무수히 사과하고 용납해 주기를 간구하자 각국 사람들은 그를 더욱 미워하였다. 이때 열국의 군사들이 기한을 정하고 일제히 천진으로 물러갔으나 아라사 군사들은 여순항과 산해관으로 향해 가서 우장, 휘춘, 하비빈, 지방에 나누어 운거하니 이로써 만주의 온 지방을 통째로 차지하게 된 것이다.
하얼빈
다른 나라들이 따져 물으면 대답하기를 청국과 조약이 맺어져 있어서 여순항과 만주 지방에는 이전부터 철로를 보호하기 위한 군사를 둘 권리가 있다고 하면서 은밀히 청국을 달래고 위협하여 분명한 대답을 하지 못하게 하니 이로써 각국의 시비가 더욱 분분하였다. 그러나 아라사는 전부터 그 토지를 완전히 삼키기 위하여 전로를 놓아 밤낮으로 진출해 나오면서 흥단을 기다리다가 갑오년에 민일본이 만주를 차지한 것을 보고는 곧 저희 것을 가져가는 것으로 여기고 기어이 일본을 위협하여 청국의 도로 찾아준 후 속으로 은근히 어리석은 청인의 허락을 얻어 만주를 관할하면서 권리를 잡았지만 실상 드러나게 확장하지 못하는 것을 항상 아쉬워하다가 이때 이르러 다시 만나기 어려운 기회를 만나자 군사를 옮겨서 영구히 자기 것으로 만들고자 한 것이다.
가부디는 천팔백구십사 년 각국이 이런 의도를 짐작하였기 때문에 서로 다투어 따져자 묻자 아무 날에는 물러간다고 하면서 기한을 정하고는 은근히 군사들을 들여와서 세력을 키웠는데 이렇듯 약속을 어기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각국의 시비가 점점 더해갈수록 아라사인의 형세는 점점 더 커져서 심지어 청국의 관리를 몰아내고 송사와 세금 징수까지 다 대신 주관하면서 밤낮을 쉬지 않고 군사와 전비를 철로로 실어다가 여순항과 해삼이
해삼이는 블라디보스토크
와 압록강 등지에 수만 명의 군사들을 주둔시키고 형세를 키워서 위엄을 보이고 한편으로는 대한 서북지방에 침범하여 점점 뿌리를 내리면서 대한 정부로부터 인허를 얻어 서북 해변에서 벌목을 한다는 핑계를 대고 몇백 명씩의 군사들에게 민간복을 입혀서 사방으로 들여보냈다. 작년 양력 오월에 용안포를 더 니콜라스라는 이름으로 바꿨다.
천구백삼 년
이는 아라사 왕자의 이름으로 이 니콜라스 왕제 시절에 얻은 땅임을 영원히 기념하고자 한 것이다. 아라사는 군사들을 상륙시켜 포대를 쌓으며 압록강 연변의 군사를 주둔시켜 내지로 침범하여 백성들을 노략질하였는데 온갖 불법, 불의를 행하는 것이 비할 데 없었으니 어느 나라가 분하게 여기지 않겠는가. 그 중에서도 미국과 영국이 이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받아들였는데 이는 두 나라가 도처에서 가장 큰 관심을 가졌던 것은 통상과 전도하는 것으로 청국에 대하여는 이것이 더욱 중대한 문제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매번 청국의 한 지방을 어떤 나라가 차지하지 못하도록 힘쓰면서 청국 스스로 문명하여 막힌 곳이 없이 다 열리길 바라고 있었는데 만일 아라사가 이 큰 지방을 다 점령하는 날에는 각 국가의 교섭을 끊고 홀로 차지할 것이니 그렇게 되면 각국의 손해가 어찌 적다고 하겠으며 그것이 어찌 공번된 공평한 뜻이라 하겠는가. 이러므로 영국과 미국이 먼저 의론을 제기하여 만주 땅 전체를 열어놓아 각국 사람이 공번되게 관할하도록 하자고 하였다. 그 관할권은 누가 장악하든지 간에 열어놓기만 한다면 별로 간섭하지 않으려고 하였을 텐데 아라사 혼자 이제 이를 좋아하지 아니하여 은밀히 청국을 위협하여 열어놓지 못하게 하였다. 이때 대한의 서북지방 또한 만주와 같이 되어가는 모양을 보고 각국은 대한정부에게 의주를 열어놓아 각국의 자유통상지역으로 만들라고 하고 만들라고도 하고 용안포를 개항하고 이를 하루바삐 각국에 반포하라고도 권하였다. 이는 각국에게도 관계가 있지만 대한의 제일 이로운 방책이었다. 만약 대한정부가 이 같은 방침을 신속히 결정하고 각국에 반포하여 만국이 통상하는 지역을 만든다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우리 땅으로서 각국은 감히 넘겨다보지도 못할 것이므로 정부에서도 혹 이런 뜻을 짐작하고 각국이 원하는 대로 허락하려고 하였다.
그러나 아라사가 자주 은밀히 위협하여 허락하지 못하게 하니 대한과 통상하는 각국이 한편으로는 대한정보를 독촉하여 신속히 반포하라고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아라사와 교섭을 하였는데 아라사는 한결같이 대한정부와 맺은 조약이 있다는 것만 핑계대고 날마다 군사를 늘리면서 영원히 물러갈 뜻이 없음을 드러내 보였다. 그러자 세계 각국들이 점점 분하게 여기는 중에 일본이 이 문제를 더욱 긴요하고 중대한 문제로 여겼다. 이는 갑오전쟁에서 일본이 차지한 땅을 아라사가 참견하여 돌려보냈다가 이때에 와서 아라사가 빼앗아가는 것은 곧 일본의 권리를 능멸하는 것이고 또한 넓은 땅이 아라사의 세력 안에 들어가면 대한과 청국이 따라서 위태해질 것이며 그리 되면 일본인들 어찌 무사히 보존하기를 바랄 수 있겠는가. 수십 년 이래로 밤낮 애를 쓰고 일한 것은 전적으로 이런 뜻에 있었는데 어찌 통상과 전도하는 리익에만 관심이 있는 서양의 각국에 비하겠는가. 일본이 단호한 태도로 아라사에게 담판을 청하고 나서면서 아라사에 주차한 일본 공사에게 전권을 맡겨 비득보,
비득보는 페테르부르크 천구백십사 년 이전에 당시 러시아의 수도 이름 레닌그라드.
정부와 의논하여 처리하라고 했다. 그러자 아라사 정부가 미리 알고서 담판할 의향은 있다고 하였으나 이럭저럭 미루면서 혹은 황제가 병환 중이어서 못한다고 하고 혹은 황제께서 타국에 유람하고 계시니 의논하지 못한다고 하면서 온갖 핑, 가지 핑계를 댔다. 일본은 어쩔 수 없이 일본 동경에 있는 아라사 공사와 담판을 벌여 끝까지 원만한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여 힘썼으나 이 또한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점점 의논이 결렬되어 갔다. 그런데 아라사 정부에서는 날마다 군사를 늘리면서 알렉세비치를 아시아 동방의 총독으로 삼아 동방의 모든 일은 그가 정권을 가지고 처리하도록 맡겼는데 이는 모든 핑계를 아시아 총독에게 미루고 아시아 총독은 다시 정부에 미루어 피차 미루는 중에 세월만 끌면서 그동안 전쟁 준비나 완전히 해놓으면 각국은 아라사에게 물러가기를 독촉하다가 차차 마음이 식고 기운이 떨어져 스스로 물러갈 것이니 그리 되면 일본도 어찌할 수 없을 것이고 설령 일본이 혼자 싸우려고 하더라도 요만한 작은 나라를 곧 멸망시키기는 여반장
여반장은 손바닥 뒤집는 것처럼 쉬움.
이라고 하면서 페리부도
이치에 어긋나고 도리에 맞지 않음.
함이 갈수록 심했다. 아라사가 처음에는 일본을 깨어서 이르기를 만주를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상관하지 않으면 대한을 일본이 어떻게 하든지 상관하지 않겠다고 하다가 얼마 후에는 말아 또 말하기를 대동강을 따라 남북으로 반분하여 북은 아라사의 권리 안에 두고 남은 일본의 권리 안에 두자고 제안하자 각국은 점점 더 분개하여 싸우지 않고는 결단코 해결될 수 없을 것이라고 하였다.
일본 백성들이 날로 격동되어 전국에 뜻있는 인사들이 도처에 모여서 정부에 건의하고 한편으로는 글을 써서 나라 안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우리 군사가 갑오년 천팔백오십사 년에 피를 흘려 얻은 땅을 정부에서 도로 주어 오늘날 아라사인들이 차지 안 받게 하고는 무심히 앉아서 도로 찾을 생각도 하지 않으니 이는 정부에서 백성을 어렵게 여기지 않기 때문이다. 하물며 지금 맨 아라사가 충들해 오고 있음이 세상에 다 드러났거늘 어찌하여 전쟁을 하루바삐 시작하지 아니하고 효과도 없는 담판으로 세월을 질질 끌어 아라사로 하여금 전쟁 준비를 마치게 하고 우리 스스로는 기회를 잃어 국권이 장차 위태해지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가 하여 인심이 물끓 듯하였다. 그러자 각처의 신문에서도 정부를 탄핵하여 더 이상 시비할 여지가 없게 하였다. 그때 마침 국회를 열 때가 되자 국회의원들이 먼저 정부를 탄핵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정부에서는 즉시 칙령을 내려 국회의 활동을 정지시키자 민심은 더욱 격렬해져서 전국이 세차게 들고 일어나고 정부의 지도자들을 살해하려는 자들이 수없이 많아서 형세가 심히 위태해졌다. 그러자 군사들을 불러 정부 고관들의 집과 신변을 보호하면서 끝까지 담판으로 문제를 해결할 생각을 거두지 아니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전쟁 준비는 게으리하지 않았다. 각국은 다 그 전쟁이 불시에 벌어질 줄 알고 각국 정부에서 자기 나라 군함에 비밀리에 명령을 내려 싸움이 벌어졌을 때 행할 일들을 준비하라고 하니 소문이 날마다 퍼져서 어디서 전쟁이 벌어졌다느니 어느 시에 어느 군사가 대포를 쏘았다느니 하는 등의 온갖 낭설들이 첩첩이 일어나서 세상 사람들은 모두 이 전쟁이 일어날 줄로 믿고 속히 일어나기를 밤낮으로 바라다가 일본이 점점 물러나서 마침내 싸울 뜻이 없는 것을 보이자 각국은 끝내 낙심하여 혹은 일본이 감히 아라사와 싸우지 못한다고도 하고 혹은 일본이 어리석어서 아라사에 속고 있다고도 했다. 그러나 실상은 일본이 전쟁 준비를 아라사 못지않게 하면서 은근히 싸우지 않으려는 뜻을 드러내 보임으로써 각국이 다 아라사의 무도함을 더욱더욱 분하게 여겨 세상 의론이 세상 여론이 다 일본 편으로 오게 만든 후에 비로소 개전하여 남의 뒷공론이 없어지기를 기다린 것이다. 부지증의 영미 양국은 속으로 힘껏 도와주는 친구가 되고 기타 여러 나라들도 다 일본을 편드는 감정을 드러내는 중에 청국 또한 아라사에 의지할 생각을 거두고 일본과 합력하고자 하였으나 일본이 혼자서 담당하기를 자원하고 청국과 연합하기를 즐겨하지 않았다.
이에 뜻있는 친구들이 청국에게 전쟁에 관여하지 말고 중립을 선언하라고 권하였다. 이는 만일 청국이 일본과 합력한다면 다른 나라들도 또 나서서 청국을 핑계대고 중간에서 간섭하려고 할 것이니, 그리하여 만약 점점 여러 나라들이 상관하기를 그만두지 않는다면 그 싸움이 어떻게 전개될지 예상하기 어려우므로 다른 나라들은 다 상관하지 말고 두 나라에만 맡겨서 승부를 결정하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그리하여 청국은 전투지역을 만주 지방으로만 한정하고 그 밖에 다른 지방은 다 엄정히 지켜서 전쟁에 참여하지 아니하였다. 우리나라에서도 또한 중립을 선포하였으나 속으로는 아사를, 아라사를 청해들이면서 어찌 중립국으로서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겠는가. 일본의 군사들이 조용히 한양에 들어오니 소문이 저절로 나면서 인심이 크게 소란해졌으나 정부에서는 아라사 공사관만 바라보고 조금도 동요하지 않았다. 그러다가 금년 천구백사 년 양력 이월 초 구일에 인천항과 청국의 여순항에서 대포가 터져 전쟁이 벌어졌는데, 이것이 이 전쟁의 대각의 내력으로 이 전쟁의 관계가 어떠한 것인지 모를 수 없다. 십팔.